장사 계속 하실 거죠?
어... 반반이에요, 반반. 사실은 반반이고, 사실은 이, 이것도 예, 좀
음, 음, 음. 왜, 왜, 왜?
어, 어,
힘들어서?
어, 이거, 이거 아예 하나만 빼고, 사실 힘든 일이 좀 많. 아, 이거 외적인 문제라도 있다 보니까 어우, 순간 얘기하려다가.
음. 잘 지내셨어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양파 밑작업 중입니다.
어, 칼질도 많이 는 것 같은데요?
늘어야죠. 뭐든지 오래 하면 좀 늘어야죠.
주방 직원을 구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매출이 전보다 한 천만 원에서 천이백 정도 오르다 보니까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구조가 안 돼서
와, 그때만 해도 그 삼 개월 전인 그날 울어서 또 잊을 수가 없잖아요.
일월 이십일일인가. 그쵸.
저는 가게 내놓을 줄 알았는데
사실 고민 많이 하다가 후회 없이 하고 그냥 나가면 나가는 대로, 접으면 접는 대로 손님들한테 잘 하자 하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빵 터졌었어요.
어떤 또 노력을 했는지를 한번 들어보고 좋은 경험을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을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안녕하세요. 저는 난바스낵 성신여대 운영하고 있는 서른 살 이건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게스트로 전진규 대표 나왔으니까 소개 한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리사 역할로 온 전진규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전진규 대표가 이력이 뭐가 있는지 또 애청자로서
다 알고 있죠? 네, 광물 연탄집 가보고 싶은데 이제 시간이 안 나와가지고.
행복한 거죠.
시간이 남아서 시간이 부족해서 못 오는 걸 원해요.
<laughs>
전진규 대표 같은 경우는 호주에서 요리학교를 졸업을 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음식에 대한 인사이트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르꼬르동.
그럼 또 이후에 세 번째 촬영을 한 사람은 한 번도 없어요. 컨설팅 후 매출 이렇게 올랐습니다. 문자 준 사람이 유일합니다.
진짜요?
왜냐면 그만큼 실행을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없어요. 저한테 처음에 헤어지자마자 음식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주방도 직원들이 다 나가버려서 맡아서 혼자 하는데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메뉴도 오래되었고 변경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매장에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하고 그냥 지나가는 말로 던졌는데 전화해서 약속을 그리고 알려주면 적용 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laughs>
그런데 지금 메뉴를 막 응용해가지고 나만의 또 메뉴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요리 실력이 진짜 엄청나졌어요, 지금.
입맛이 그래도 남들에 비해서 높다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웬만한 음식 먹고 맛있다고 잘 안 해요. 근데 내 입맛에 맛있으면 저도 이건 맛있겠지 하고 내보내면 딱딱 긁어서 이제 잔반이 없어요. 제가 이제 끝나고 먹을 게 없어요.
그때보다 훨씬 더 왜소해졌어요.
<laughs> 뭐 이렇게 <laughs> 먹을 수가 없으니까. 오픈 저희가 원래 네 시거든요. 세 시 한 십오 분부터 이제 스물스물 손님들이 오세요.
다 맥형TV 보고 오는 거죠?
네. <laughs> 날 좋으면 앉으셔서 맥주만 먹어도 되겠냐고 해서 이렇게 해서 앉으시면은 또 들어오시고 또 들어오시고.
지금 행복하고 즐거운 고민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때만 해도 갑자기 울으셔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지금은 웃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그때 매출이 얼마까지 떨어졌었죠?
천육백, 천팔백?
지금은 매출이 얼만큼
삼천삼백 찍었던 것 같아요.
정산하시죠?
정산해요. 네.
얼만큼 가져가요?
인건비 제 거로 삼백을 측정을 하고 이제 나머지 정산 처리를 했을 때 한 육백 정도 남았어요.
월급 포함해서 구백만 원을 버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직장인 평균 급여가 삼백오십만 원이래요. 자영업자의 육십 퍼센트가 삼백오십만 원을 못 번대요. 상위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구백만 원 번다 그러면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아무튼 그 전과 후 환경적으로도 노력을 많이 한 게 보여요. 인테리어도 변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단은 깨끗해졌어요.
네, 맞아요. 다 바꿔놓고.
그땐 깜짝 놀랐어요. 왔는데 손님들 보이는데 다 지저분한 게 눈으로도 보여서 아쉬웠는데 그런 부분들이 빨리 개선됐고 메뉴도 많이 보강이 됐고,
특히 시그니처 네. 치킨 남반은 원래는 꽈리고추가 안 나갔었어요. 근데 치킨은 항상 마지막에 느끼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꽈리고추를 튀겨서 나가면 뭐 안 드시더라도 비주얼적으로 좀 좋지 않을까 하는데 이제 꽈리고추가 좀 나가니까 다 찍으시더라고요.
메뉴 가짓수는 술집치고는 너무 없어요.
생각보다 적죠.
어, 사이드 메뉴는 열 개, 그리고 메인 메뉴가 열다섯 개. 메인 메뉴에서 가장 잘 나가는 원, 투, 쓰리가 있으면 어떤 메뉴가 있어요?
치킨 남반, 나폴리탄, 야끼소바, 명란크림 우동 순으로 제일 잘 나가요.
그러면 인지심리학 박사, 우리 전진규 박사 이렇게 봤을 때 <laughs> 소비자를 설득할 수 있는 충분한 가격에 대한 배치인가요?
비교적 가격들이 편차가 적어서 정돈이 안 돼 있다 정도의 느낌은 아닌 것 같아서, 다만 만약에 저였다면 인지심리학 얘기하셨으니까 사람은 항상 좌측 상단에 눈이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매장에서 코스트가 가장 좋거나 가장 밀고 싶은 거는 일부러 좌상단에 무조건 몰아둘 것 같고, 근데 누구보다도 잘 지키고 계셔서 장사의 기본을 라스트 오더 끝날 때도 주문 받아주시고 일찍 와도 손님 받... 요즘 이런 가게 진짜 없거든요. 저희 네 시 오픈이에요 이렇게 일 분 전까지 밖에 세워두는데,
그렇지.
어머니도 같이 일을 도와주고 있어요. 어머니 밥은 드셔야 되니까 그때 빼고는 다 받아요.
사장님이 엠지임에도 불구하고 마인드가 열려 있어요. 요즘에 브레이크 타임 시간에 손님이 오면 또 안 받고 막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잖아요. 당연하다고 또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어쨌든 우린 생계형 창업이니까 또 유연하게 할 때는 유연하게 해줘야 고객 편의를 봐줬을 때 또 고객 입장에서 또 재방문하지 않을까.
맞아요. 어, 맞아요.
메뉴적으로도 술집들이 보통은 파스타가 잔반이 많이 남거든요. 면은 불고 떡지고 꽤 남기는 메뉴 중 하나인데 파스타는 아예 안 남아서 돌아오신다고 하니까 그게 지금 음식 잘 만들고 계시다는 반면교사기도 하고, 일 인 일 메뉴 무조건 해야 되거나 평일에 막 무조건 메인 시켜야 되고 이런 것도 없이 다 받아주신다 하셨잖아요.
어, 많이 남아요. 맞아요. 안 남아요. 저희는 웬만하면 피크 때 빼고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네 명이서 와서 사이드 하나 시킬 때는 있어요.
감자튀김 하나 시키고
그럴 땐 그냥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말을 해요?
너무 죄송한데 기본적으로는 메인 한 개 또는 사이드 두 개 정도는 받고 있다. 이래도 싫어하시는 손님들 계세요.
배부른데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럼 다음번에 주문해 주실 때만 많이 시켜주세요 하고 넘어가거나.
잘 넘어갔다.
열한 시쯤 오시면 다 배불러서 오세요, 사실. 사이드 하나만 시켜도 돼요 하면은 늦었으니까 다 가능하시다, 그냥 편하게 오셔라 하고. 어제도 그렇게 한 세 팀인가 네 팀도 받아서.
그래서 저는 메뉴판 전략을 하나는 심을 것 같아요. 일 차 손님이랑 이, 삼 차 손님을 타겟으로 나누고 세트 메뉴라는 걸 슬슬 만들어 보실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제가 소비자여도 처음 오는 매장에서 보통 한 개씩 시키게 되거든요. 저라면은 전략적으로 술집이니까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한 시그니처 추천 세트 메뉴에서 치킨 남바 하나, 파스타 하나, 사이드 하나 이런 식으로 묶어놓고, 제일 중요한 건 원래 할인 전 가격 써놓고 빨간색 X자 쳐놓고 할인된 가격 두고, 반대로 이, 삼 차 오신 분들을 위한 추천 세트 메뉴에서 사이드 두 개 같은 걸 가벼운 건가 보다 하고 시키게 돼서 자연스럽게 사장님이 손님한테 강요할 일도 없어지고 손님도 돈을 더 써서 객단가가 올라가는 선순환이.
네. 괜찮을 것 같은데.
저도 딱 봤을 때 두 개 하나 안주를 꼭 의무적으로 시켜야 된다고 이야기하기 전에 세트를 구성해주면 편하게 주문을 할 것 같고, 일단은 메뉴에 대한 사진, 이미지가 너무 없으니까.
메뉴 사진 사실 여기에 다 이거를 또 강요하면 면대면이 아니니까 좀 정이 좀 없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저는 그래서 처음 치킨 남바 보자마자 생각난 건데 아직 매장이 엄청 깔끔하고 잘 유지됐는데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어요. 메뉴 포스터를 이제 몇 장 붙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메뉴 이미지가 있다라고 하면 포스터로 활용해도 먹고 싶은 생각이 들고 여기는 요리하는 집이라고 인식이 더 들 것 같아요. 일단 노란색 이 코팅지에 카스에서 협찬받은 이런 메뉴판을 준다, 약간 좀 미숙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만 바꾸면은 매출이 한 천만 원 더 뛰지 않을까.
진짜로.
사실 술집은 사소한 변화로도 충분히 매출 견인을 할 수 있어서 재밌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술집은 접근성에 오는데 그 순간 고객한테 편의성을 제공하고 만족으로 이끌어내면 술집은 매출이 오르기가 그래도 쉽거든요. 사이드 메뉴에선 잘 나가는 게 뭐예요?
대표님께서 알려주신 거 잘 나가요.
라구 감자튀김.
네. 왜냐하면 식어도 먹기 편하니까.
근데 이제 여기선 더 특별하게 응용을 했기 때문에 더 잘 나가지 않을까. 이제 요리의 고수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요.
마른 안주를 찾는 오십, 육십 대 손님분들이 계세요. 이거를 넣으면 체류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에요. 또 제가 하나 신념이 뭐냐면 뭐라도 내가 집어넣어서 첨가해서 뭔가 수제로 만든 거를 전 내어드리고 싶은데, 마른 안주는 그냥 황태채 하나 마요네즈 착 올리고 그냥 청양고추 딱 하고 내가면 되는데 그러기가 싫은 거예요, 그냥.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마른 안주 안 팔 것 같아요. 어차피 모든 연령대의 모든 손님을 만족시키기도 어려운 노릇이고 차라리 남바의 색을 더 강하게 가서 더 많은 분들이 웨이팅할 수 있게 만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맞아요. 첫 번째가 마른 안주였고, 이제 요리하는 게 또 재밌으니까 약간 시즌 메뉴로 하나를 해보고는 싶은데 그런 건 또 제가 무지하니까.
지금 우리 챗지피티가 돌아가고 있어요.
좀 메뉴 한 열 개쯤 짜왔습니다.
여기 거?
네.
어, 진짜?
어제 새벽에 밤새 짜왔죠. 완전히 새로운 것들보다는 저는 강화를 하자 쪽이어서
한번 얘기해줘봐, 그럼.
아,
야, 진짜 엄청난 컨설팅인데.
사람들이 별거 아닌 디테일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치킨 남반도 보통 남들이 다 하는 게 치킨 튀겨서 타르타르 부어주는 게 단데 그냥 거기에 오징어 튀김이라도 추가해서 둘 다 타르타르 소스에 잘 어울리는 음식이니까 그렇게 만들어서 이 매장화 시켰으면 좋겠고,
맞아요. 맞아요. 아, 사실 최근에 일본의 대기업 식자재 마트 모노마트에서 아. 문어 가라아게를 새로 출시했더라고요.
그런 거 섞어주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야끼소바도 난바스낵만의 스타일의 야끼소바로 풀어냈으면 좋겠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본질적인 걸 갈아엎으면 너무 어색해져서 부재료를 잘 추가해주면 되거든요.
어, 예.
마늘종 같은 거.
마늘종이요?
먹을 때 오독오독하면서 마늘향 나니까 한국 사람들 싫어할 것도 없고 볶을 때 그냥 넣기만 하면 돼서 재료 취급하시기에도 좋고 싸기도 싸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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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남바 찹스테이크 메뉴 개발이 필요하겠지만 트렌드 따라가는 게 사실 좋긴 하거든요. 바로 추성훈 스테이크를 한번 따라갈 때가 되지 않았나. 요즘 워낙 바이럴이 많이 되고 적어도 소고기 쓰면서 추성훈 스테이크 같은 걸 카피를 잘 뜨시면 비싼 가격에 팔아도 소비자도 합리적이라 느끼고, 그리고 버팔로윙의 감튀도 단순하게 튀겨서 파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별거 아닌데 일본이 쓰는 간장 소스들이 생강향 많이 가미된 것들이 있어요. 평소처럼 튀기신 다음에 교촌 스타일처럼 되게 짧게 팬에서 생강향 있는 간장에 볶아서만 주셔도 일본식으로 바꾸실 수 있거든요.
저희가 사실 타레 소스를 써요.
같이 제공한다고 돼 있더라고요.
네, 버팔로윙에다가 살짝 올리거든요. 그냥 볶지는 않아요.
강불에 정말 십 초만 볶으면 되거든요. 일본식 스타일의 윙봉으로 바꾸시면 더 이 매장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감자 사라다도 아, 너무 많은데?
이, 이 이상은 약간 비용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매장이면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정말 사소한 것까지 어떻게 바꿀까 생각해왔거든요.
아, 오,
르꼬르동블루 나와가지고 다릅니다. 사장님도 요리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응용하는 걸 좋아하니까 들으면 어떻게 해봐야겠다라는,
그러면 네. 야키소바에 마늘종은 무조건 바로 추가할 것 같고.
저희가 한 거를 변진규 대표한테 받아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서 그 밑에 계좌번호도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아, 알겠습니다.
어,
<laughs> 마지막으로 딱 하나. 아, 이게 제일 아쉬웠던 건데 파인샤베트가 제품이지만 그래도 아이스크림을 이쁘게 올려주시잖아요.
아, 네.
이분은 그래도 적어도 내 손을 한번 거쳐서 이 음식이 가게에서 먹을 만한 가치를 만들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강하게 하시는 걸 보고 너무 좋았는데, 여기 일본 컨셉이니까 잘 어울린다 생각했던 게 메론소다였거든요.
예.
초록색 메론소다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라가 있고 앵두 올려주잖아요. 체리.
예.
파인샤베트 아이스크림 올리시고 메론 시럽 살짝 뿌려주시고 그 위에 앵두로 마무리만 해줘도 익숙한 비주얼이면서도 메뉴 퀄리티적으로도 좋아 보이는,
앵두 하나. 헐, 헐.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되시잖아요. 이 작은 매장에서 삼천 원 넘게 판다고 이미 대박집이거든요. 아침부터 밤까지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술집인데.
이게 몇 평이죠?
여기가 칠십삼 년도에 저게 나와가지고 실측이 이십사 점 팔삼이에요. 네.
그러면 이십오, 삼이육, 삼오십오. 어? 잠시만.
말이 안 되죠?
칠 점 오 평?
아니 아니 그거보다는.
예, 그것보다 큰데 영업증 보면 나오잖아요. 네. 그 이십사 점 팔삼이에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외부를 보여주면 이 간판을 크게 해가지고 삼면이 있으니까는 되게 커 보이는데 안에 들어오면 진짜 구조가 이상해.
예,
그래서 여기서 더 나가려면 되게 사소한 디테일에도 고객 경험에 하실 때가 됐는데 이미 뭐 이렇게 고객 만족도 설문조사도 주시고 너무 좋은데, 얘를 처음에 보고 딱 든 생각이 저희가 이렇게 앉아서 대화하면서 술을 먹고 있다 하면 여기가 직원들이 식기를 쓰는 트레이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달그락거리면서 채우고 꺼내가면 생각보다 안 거슬릴 수가 없어요. 신경질 나요 이거. 어차피 이걸 둘 공간도 없고 이건 쓰는 게 맞아요. 다만 되게 단순하게 우드락 하나만 여기에 맞춰서 덧대시고 사이즈에 맞게끔 포스터 한두 장만 붙여주세요. 그러면 소리론 들릴지 몰라도 직원들이 달그락거리고 넣고 빼고 하는 것만 안 보여도 쾌적하거든요. 고객 경험이. 되게 사소한 고객 경험들 조금씩 신경 쓰고 하시면 매출이 올라가거나 혹은 훨씬 길게 유지될 거라.
사실 지금 거를 잘 유지를 해야 또 겨울을 버티니까.
그렇죠.
메뉴 포스터도 중간중간에 있으면 음식을 잘하는 집이다라는 느낌이 확 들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자꾸 왜 주류회사 광고를 저렇게 많이 해주고 있는지. 이 카스에 뭘 받았어요 도대체?
어? 지금 저번에
그런 얘기도 해도 되나요? 사장님 어차피 여기서 해야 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네, 네, 뭐 어차피 뭐 법적 근거로 다 나와 있는 상황인데.
이거 저는 마케팅적으로 풀면 너무 훌륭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저희는 이십팔 년까지밖에 어차피 장사를 못합니다. 딱 박아놓고 건물 철거할 때까지 저희는 달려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고객 뒤에서 나쁜 짓 안 하고 열정 넘치는 사장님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지금 무슨 얘기하지? 그럴 수도 있는데 여러 개의 오래된 건물들이 다 헐리고 건물주분께서 뭔가 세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때까지는 장사를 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여기를 떠나야 되는 상황.
맞아요.
이십팔 년도죠.
네.
그래도 한 삼 년 남았나요?
이 년 반.
뭐 천만 원씩 이 년 반 벌면은 한 그거 모아서 권리금 좋은 자리 딱 들어가서 좀 더 쉽고 편하게 장사를 하는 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잖아요.
A급 상권 가시겠네요.
돈을 모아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laughs> 밥도 못 드신다는데요.
시간도
그러니까 밥도 안 먹고.
끝나고 나면 이제 아무것도 못 먹었으니까 사만 원짜리 족발 가서
아, 족발 혼자.
Flex 하셨네.
아, 어머니랑 같이 드려야죠.
어머니도 월급 드리죠. 가게가 많이 번창했어요. 어머니가 나오시고 주방에 또 여직원이 있고 홀은 사장님 혼자 보세요.
제가 항상 왔다 갔다 하면서, 왜냐하면 홀이 바쁠 때도 있고 주방이 바쁠 때도 있고 하면은 그냥 그때는 제가 주방 들어갔다가.
세 명이서 일해요?
그쵸?
진짜 알짜다.
저 그것도 하고 싶었어요. 자꾸 생각나서 죄송한데 오기 전에 이전에 영상 촬영했던 거 봤는데 매장 안에 강아지 있다고 불편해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아, 봤어요, 저도.
일반 고객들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나 강아지랑 친하지 않으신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거 하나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강아지 등에 목걸이로 남바 알바라고 써가지고 이 매장에서 그래도 귀엽게 마스코트처럼 키우는구나라는 인식을 역으로 남바 알바라고.
아, 사실은 어머니가 안 도와줄 때는 같이 있으니까 저희 강아지가 없었거든요.
사실 그날 억울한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 강아지가 여기에 있는 애가 아니에요.
아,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데리고 나와 있었어요.
네, 잠깐 데리고 있었던 애인데
잠깐 있다가 나와서 여기서 키우는 개처럼 보여진 거죠.
이제는 <laughs> 좀 자주 있죠, 아무래도.
전혀 나쁜 게 아닌데 목걸이에 여기 알바라고 귀엽게 그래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안 불편해 하시거든요. 그런 거 한번 해보시면 손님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남바알바 괜찮네. 주문 받는 것도 한 번씩 알려줘 보세요. <laughs> 앞으로 그럼 목표가 있을까요, 사장님?
이 지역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정해야죠.
지금 또 미션을 주고 가잖아요. 그럼 하나씩 하는 거를 단기 목표로 해서 하다 보면은 이십팔 년도까지는 이억 오천 정도 모으지 않을까. 또 모아서 보증금하고 해가지고 앞으로 나가서 장사하면 좋을 것 같고, 그때는 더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개인 매장을 더 멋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많이 찾아주시고 열심히 하고 <laughs> 손님이 오는 게 저의 일이고 손님이 있기에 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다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엄청 힘들어 하셨는데 사장님, 그래도 지금 몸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마음은 좀 낫죠?
아우. 가게가 괜찮으면 또 다른 데가 일이 있고 여러 가지 또 일들이 항상 있어서 일단은 가게가 잘 돌아가고 있는 것만으로도 항상 감사합니다.
또 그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직원이었잖아요.
맞아요.
되게 힘들어하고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아서
너무 열심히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그 직원들한테 연락 안 왔죠?
안 오죠? 네, 안, 안,
<laughs> 전지규 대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근 수년간 중에 진심으로 장사하시는 분을 본 것 같습니다. 지금 무조건 손님 중심이시잖아요. 너무 멋있는 분인 것 같아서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열심히 도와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천군 만마를 얻었네. 이십팔 년까지밖에 못하는 게 아쉬운 거야 이제. 어, 더 했으면 하는데. 사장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